나 어느 정도 인정받은 것 같군.
그러게요.
가장 영향력 있는 삼십 대 씨이오로 인정받았을 때보다 기쁘네.
<laughs>
근데 마음에 좀 걸리는군. 어머님 생신 같은 중요한 날인 거 알았으면 오지 않았을 텐데. 이런 날은 가족끼리 의미 있는 시간 보내는 게 맞잖아.
아니에요. 부회장님이 이렇게 와주셔서 또 저를 위해서 노력해주셔서 전 너무 기뻤어요. 언니들도 부회장님이 이렇게 좋은 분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좋았을 거예요. 우리 가족은 엄마 기일에는 가장 슬프게 그리고 엄마 생신날은 가장 즐겁게 보내거든요.
김비서 가족들 참 좋은 분들이신 것 같아. 아, 물론 어머님도 무척 좋은 분이셨을 것 같고.
맞아요. 참 좋은 분이셨죠. 이 바닷가를 다녀간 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건강했던 엄마가 갑자기 쓰러졌어요. 아빠는 간호하느라 병원에 매여 있었죠. 그래서 전 늘 혼자였어요. 엄마랑 노는 친구들을 보면서 어찌나 부럽던지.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. 미소야.
엄마! 나랑 잡기놀이 하자. 엄마가 미소 잡아줘.
그럴까?
응.
알았어. 출발! 엄마가 와서 너무 좋았는데, 정말 행복했는데, 알고 보니 병원에선 더 이상 손쓸 수가 없다는 얘기를 듣고 집으로 돌아오던 길이었대요. 그 아픈 몸으로 뛰어다니느라 얼마나 힘들었을까요?
하지만 그 기억이 없었더라면 저는 금방 엄마를 잊었을지도 몰라요. 전 너무 어렸고 엄마와 나눈 추억이 많지 않았으니까요.
그렇군.
그러니 부회장님도 말하기 힘든 아픈 기억이 있다면 언젠가는 제게 말해줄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. 그게 언제든 기다릴게요. 전 이제 언제까지나 부회장님 옆에 있을 거니까요.